우리 소망 홍기표 시인님께서 나오셔서 시낭송을 해주시겠습니다.
그대는 나의 꽃, 그대는 나의 삶 속에 쉼을 누릴 수 있는 커다란 나무입니다. 지치고 힘들 때 그 그늘에 쉴 수 있어 행복합니다. 그대는 나의 삶 속에 떠가는 구름이어서 행복합니다. 그대와 함께 한 폭의 그림을 아름답게 그리며 떠가는 구름이어서 행복합니다. 그대는 내 삶 속에 이른 아침의 이슬처럼 영롱한 빛되어 아름다움을 선사하는 선물이어서 행복합니다. 잔잔히 들려오는 음성으로 마주보는 눈빛으로 내 안 가득히 퍼지는 행복함으로 내 가슴이 톡 터질 것 같은 내 마음을 그대에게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대는 꽃입니다. <laughs> 네, 우리 최중환
이 시도 최근에 진 건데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슬 머금은 사랑, 최중환. 천년의 이슬 머금은 꽃 피어오르는 그대 미소 속에 살며시 생각할 수 있고 느낄 수 있어서 행복하다. 그대의 순한 눈빛으로 향기 스치는 가지마다 나의 심장 떨릴 수 있는 고운 이슬로 머금은 사랑. 꿈속에 심어놓은 예쁜 그녀가 참 좋다. 하얀 구름처럼 사랑을 그려갈 수 있어서 참 행복하다. 꿈결같이 짜릿한 숨결 품으며 그대 분홍빛 향기로운 사랑을 내 손으로 살포시 잡아주는 순백의 아리따운 마음, 구름 위의 별처럼 푸른 바다, 수평선 잔잔한 물결로 별이 되고 싶다. 감사합니다.
표현을 해주시고 시화전에 10월에 같이 참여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손흥국 시인님 준비하셨으면 나오셔서 시낭송 해주세요.
시란 무엇인가? 저는 우리의 삶이고 생활이라고 생각합니다. 첫째, 시는 아름다워야 되고 또한 시를 통해서 혁명도 일어날 수가 있고 또한 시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마음의 평온도 이루어지지만 어떠한 잘못된 것들에 대한 저항과 그러한 도전도 일어나는 것이 이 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첫째, 시는 생활 속에서 이루어지는 가장 아름다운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시간에 제가 짤막한 것을 읊은 것은 꽃잎에 이슬방울 해 뜨면 사라지고 우리들의 만남도 언젠간 헤어지는 것. 사랑하는 님이여 어느 곳에 있든지 믿음, 소망, 사랑으로 서로를 잊지 말자. 우리들 가슴 속엔 아름다운 사랑이 언제나 어디서나 꽃처럼 피어나리라. 감사합니다.
시로 표현해 주셔서 전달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해피트리오 국민행복 여울문학 35호 소망나비 출판 기념 및 시낭송회를 가졌는데요. 네, 좀 이렇게 아쉬운 마음도 있을 거고요. 또 이렇게 돌아가시는 마음이 좀 그러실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매달 이렇게 시낭송 콘서트를 하고 있으니까요. 아쉬운 마음은 다음 달로 기약을 하고 또 10월에는 또 시화전으로 네, 우리 김혜성 시인님께서 또 이렇게 작곡 작사도 하시고 가수님이세요. 그리고 또 시인님이시고요. 하나 또 낭송을 하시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나혜성 인사드립니다. 저는 닉네임이 있어요. 별빛 가수 나혜성입니다.
사랑바보. 저는 그 시를 제가 가사도 만들고 작곡도 하고 그래서 가사식으로 만들었습니다. 들어보십시오. 제목은 사랑바보입니다. 사랑바보. 그토록 그대를 좋아했는데 좋아하는 내 마음 알면서도 아직은 수줍어 모르는 척 하는 것일까? 속 시원히 말을 해줘요. 나만을 좋아한다고. 애타는 내 마음 몰라주는 당신은 사랑 바보. 아, 야속한 사람아, 당신은 사랑 바보. 그토록 당신을 사랑했는데 사랑하는 내 마음 알면서도 아직은 부끄러워 말 못하는 것일까? 속 시원히 말을 해줘요. 나만을 사랑한다고. 불타는 내 사랑 몰라주는 당신은 사랑바보. 아, 무정한 사람아, 당신은 사랑바보. 감사합니다.
예, 이 노래죠? 자, 노래.
박태준 선생님이구나. 예. 저도 활동을 꽤 많이 해요. 한민문학에.
예, 잠시 후에 김혜성 가수님께, 나혜성 가수님께서 예, 직접 작사 작곡하신 걸로 예, 한 곡 되게 해주시겠습니다.
아니, 본명이 김혜성이고요.
아, 나혜성 가수, 예, 나혜성 가수, 김혜성 시인.
예명은 가수는 나혜성이에요.
이 처음이니까 이거 이렇게 맞춰서 하세요. 이 꼭
예. 음악이 나오면 나갈게요. 당신은 바다 건너. 처음부터 다시. 음향을 좀 높여서. 음악을 처음부터 했습니다.
마이크 음악 이거 음악이에요.
아니, 그거요.
아, 이거? 됐어요?
제일 처음부터.
요즘 됐어요, 음악?
예, 예.
자, 시작해 주세요. 잠깐만.
안녕하십니까. 별빛 가수 나혜성 인사드립니다. 지금 이 곡은 제가 작사 작곡한 곡입니다. 이 곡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당신 바다 건너 나는 여기에 당신과 서로 멀리 떠나 있어도 당신 가슴 속에 내가 있고 나의 가슴 속에 당신이 있어요. 당신 내 사랑 언제까지나 언젠가 만날 날을 기다리면서 오늘도 바라보며 당신 그리워 내 마음 이렇게 기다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당신 내 사랑 언제까지나 언젠가 만날 날을 기다리면서 오늘도 바라보며 당신 그리워 내 마음 이렇게 행복합니다. 내 마음 이렇게 행복합니다. 행복합니다. 나나나나. 감사합니다.